평안을 3, 4부에 오늘 꼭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보는 라디오 꼭 들어와 주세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조정석입니다. 자담치킨 왜 맛인지 아세요? 잘 걷고 뛰고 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싱싱하고 쌩쌩하고 스트레스 1도 모르는 닭으로 만든 치킨. 자담치킨이 맛있는 건 자연스럽다. 국내 최초 동물복지 인증 치킨 자담치킨.
열차단 썬팅은 지벤트, 시인성 뛰어난 지벤트, 소중한 내 차의 지벤트.
열차단과 시인성이 바로 썬팅의 품격이 됩니다. 나와 내 차를 높이는 선택. 검색창에
지벤트. 크린랩 건전지 오래오래 파워 넘쳐 대한민국 건전지 대한민국 건전지 크린랩 건전지.
천혜의 자연을 간직한 강릉에 신라호텔의 품격을 더한 신라 모노그램이 찾아옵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을 가치. 신라호텔의 새로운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신라 모노그램 강릉. 4월 홍보가 높은 분양문의 1644-5545 디오션 259 PFV.
관절 건강 잘 챙기고 계십니까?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호관원 프리미엄 골드. 관절은 물론 뼈 건강까지 생각했습니다. 관절을 튼튼하게 관절은 호관원 프리미엄 골드. 지금 전화주세요. 1522-6688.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렛츠 고려타임. 공공기관 우선 구매 대상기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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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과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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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칭 up 판촉물을 고려하라. 좋아라 싸니까 판촉물을 고려잖아. 고려 기프트 판촉물을 고려하라.
옷은?
입어보고사, 신어보고사, 다 보고사.
신발은? 미국 주식은? 국내 주식처럼 호가별 전량을 다 보고 거래하는 미국 주식 토탈뷰 미래에셋증권이 시작합니다.
이걸 안 보고 어떻게 했지?
글로벌 투자 파트너 미래에셋증권.
나스닥 마켓센터에서 거래되는 종목 및 체결 정보 기준, 투자 전 설명 청취, 원금 손실 발생 가능 및 투자자 귀속.
무좀 한 번에 끝내겠어.
바르지오 원스.
손대지 않고 끝내겠어.
바르지오 원스.
붓으로 발라버리겠어.
바르지오 원스. 무좀 붓으로 한 번에. 바르지오 원스.
끝장내주겠어.
부채표 동화약품.
하이 수현입니다. 나는 달라.
자꾸 망설이지 말고 어서 들어와 내게.
월화수목금토일 보여줄게 신세계. 네 맘속 눈물을 멈춰줄게. Don't blame me. 내가 원하는 건 그저 너일 뿐. 내가 필요한 건 너의 삶의 일부. 나와 갈 때까지 가는 거야. Me and you. Whoa.
생각나 그 손 멈춰. 바라만 봐 절대 건드릴 수 없어. So 아무렇지 않은 척 두고 보는 잠시도 못 베길 girl.
나 같은 여자 흔하지 않아. 나는 달라. 나는 난 달라.
날 다른 여자 비교하지 마라. 나는 달라. 나는 남 달라. 나는
너는 몰라. 너는 날 몰라. 너는
crazy. 다시 태어난다 해도 널 만날 거야 baby. 그냥 서 있기만 해도 가슴이 뛰어 왠지 이대로 기차는 멈추지 않아 say baby.
내가 원하는 건 그저 너일 뿐. 내가 필요한 건 너의 삶의 일부. 나와 갈 때까지 가는 거야. Me and you.
생각나 그 손 멈춰. 바라만 봐 절대 건드릴 수 없어. So 아무렇지 않은 척 두고 봐 넌 잠시도 못 보길 girl.
나 같은 여자 흔하지 않아. 나는 달라. 나는 난 달라. 날 다른 여자 비교하지 마라. 나는 달라. 나는 난 달라. 나는
너는 몰라. 너는 날 몰라. 너는 세상은
넓고 멀어도 할 일이 참 많아도 너 없이 아무것도. Get it get it get it get it.
Yo, 가리가리 쏘 미안해 babe.
Get it get it get it get it.
Yo, 아니 아니 싫음 떠나지 왜. 똑같이 여잔 다 전부 난 매일 없고 너넨 다 여우. But you never seen ever like me. 윙크 한 방이면 네 맘은 내가 살지.
여자 흔하지 않아. 나는 달라. 나는 난 달라.
날 다른 여자 비교하지 마라. 나는 달라. 나는 남 달라. 나는
너는 몰라.
너는 날 몰라. You know about it. 너는 몰라. 너는 날 몰라. 소리 작은 솔방울 라니랄랄라디오.
라송과 솔방울 함께합니다. 라디오계 소나무 라송, 제가 라송이고요. 솔방울은 청취자 여러분의 애칭인데요. 여러분의 일상을 보내주세요. 요즘 콘서트, 떼창 대면 소식에 좋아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아직 즐기지 못해서 또 속상한 솔방울들도 있을 텐데요. 오늘 잠시 후 3, 4부에는 최정훈 씨 잔나비 라이브 공연이 펼쳐지니까 화요일에 피로 꼭 풀고 가시기 바래요. 지금 어디서 뭐 하면서 방송 듣고 계신지 인증샷 보내주세요. 샵 1077 50원 유료 문자 100원의 긴 문자 고릴라로 주시면 아이스크림 쿠폰 선물로 갑니다.
Yeah. 이 노래 유명해지지 않았음에, 이 노래 유명해지지 않았음에, 사람들이 가사를 못 외웠음에, 에라라라라 에바바바바바. 일주일 전 욕조에서 나 혼자 흥얼거리던 노래, 이제는 너 혼자 듣고 있고 곧 사람들도 듣게 되겠지. Yeah. 피아노 하나론 심심해, 베이스도 넣게 되었지. Yeah. 하루 종일 널 생각하다 쓴 노래, 별 내용은 없지만 그냥 내 마음이 다 생각하고 들어줬으면. What? 이 노래 유명해지지 않았음에, 이 노래 유명해지지 않았음에, 사람들 가사를 못 외웠음에, 엘랄랄랄라 에바바바바바. 다른 내 노래들처럼 유명해지지 않았으면 해. 유명한 어떤 곡들처럼 금방 잊혀지겠지.
않기를. Yeah. 하루 종일 붙어 다니자 길고양이들처럼 너는 매일 설레야 돼. 처음 만난 것처럼 난 저 다른 놈들처럼 가방 귀걸이 목걸이 반지 그딴 건 뻔해서 노래를 선물하지. 잘 맞아 우리 난리 나지. 안 달아 내 맘 계속 새것 같지. 나는 이제 다른 이제 말이 쉬는 마치고 자기 전에 자장가 대신 들어줬음에 성급해 보일까 걱정돼. 주머니 속에 꽁꽁 숨겨놨던 What? 이 노래 유명해지지 않았음에, 이 노래 유명해지지 않았음에, 사람들 가사를 못 외웠음에. 엘랄랄랄라 에베베베베. Clap your hands, y'all. Clap your hands for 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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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s, y'all. For her. Y'all. It's your song, it's your song, it's your song. It's your song, your song, your song. It's your song, your song, your song. It's your song. It's your song.
자이언티 노래였습니다. 이우진님, 오늘 소개팅하고 나서 그녀와 세 번째로 만나는 날 톡으로 대화하다가 우연히 저와 그녀가 둘 다 솔방울임을 알게 됐네요. 오늘 드디어 고백합니다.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만남 장소로 가고 있는데 그녀도 러브게임 들으며 오고 있을 텐데요. 잘 될 수 있게 누나가 응원 좀 해주세요. 이우진님, 아, 이게 공통점이 찾아지면 대화도 술술 풀리고 왠지 더 가까워진 듯한 느낌 들잖아요. 잘 되면 예, 러브게임에서 예, 만들어 드린 거예요. 이유진님 잘 될 수 있도록 응원하는 마음으로 써리와 아이스.